그렇죠? 예. 예. 어, 상쾌해졌어, 나도.
예.
아주 상쾌해.
자, 이 시간에는요, 아, 제가 귀하신 분을 한번 모시려고 합니다.
아, 아, 예.
예, 어떤 분이냐면요, 우리나라에서, 어,
아니, 그거 노래 계속 나와.
꺼야 될 거야.
지혜 설화 하면 아주 서운해 하실 분이에요. 예. 그 이름이 김 하고, 그거 좀 이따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선전 좀 더 한 다음에.
<laughs> 이거 보실 데가 없네.
예, 예.
그거 빼, 코, 코, 이거 빼야 돼. 하나는 빼야 돼.
아, 이걸 빼면 되겠다.
이분으로 말하실 것 같으면은 전설의 고향에 나왔습니다. 전설의 고향. 어, 귀신 나오는데 거기에 나왔는데요.
아,
지금도 어, 일, 저 안 불러줘서 그렇지 지금도 탤런트, 케이비에스 탤런트입니다. 예, 그걸 꼭 저한테 말씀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예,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은 거기서 큰 대역 얻을 수 있잖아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예. 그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예, 김동철 장로님 그래서 큰 배역 해가지고 말이에요. 유명해지면 우리도 따라서 유명해질 수 있잖아요.
아, 우리 탤런트 뭐 김동철하고
예, 예, 예.
아우.
김동철, 예, 예, 이제 김동철, 예, 단장님, 예.
나오면 나오면
그래서 이분은 어, 우리가 이렇게 모실 수 있는, 편안히 모실 수 있는 분은 아니에요. 그냥 바쁘세요. 예, 바쁘셔서 어, 여기도 저기도 오시라고 많이 하기 때문에 바쁘신데 특별히 특별히 초청을 이제 해주셨습니다. 누가? 장예영 목사님께서 특별 초청해 주셔서 오셨는데, 아, 지금 열심히 뭐 지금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선전은 다 했습니다. 이제. 예. 예.
얘가 말을 안 들어서리 찬양 못 하겠구만.
아, 예.
여기다 끼울까요?
얘, 얘가 말 안 들어요? 아, 조금 전에 했잖아요. 조금 전에.
아, 코- 코드를 또 빼야 돼.
뭐야 지금 손가락이 손가락 놓은 것은 뭐야?
한 번이네, 다.
아, 참에
예, 예, 예. 빨리 빨리 해야지.
좋아.